오케이. 나 도벽. 여러분들 나서스 그렇게 힘들다면서 여러분들이 나서스 진짜 힘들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는지. 나서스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야 이 비스킷. 텔레포트 들고요. 도벽 들면 됩니다. 상대 나서스가 도벽을, 아 도벽이란다. 정복자를 들고 왔네요. 자, 인장 2포션 사주시고요. 바로 도벽으로 돈 뜯으러 갑니다. 나서스가 그렇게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, 여러분들. 나서스 상대는 도벽이야, 여러분들. 도벽. 도벽만 한 게 없어, 진짜. 나서스가 그렇게 막, 솔직히 저희 쪽에는 많이 안 나오는데, 이제 좀 나오려고 하는 이 느낌이 있거든요, 지금. 슬슬 좀 간짝을 기어 나올 타이밍을 보이는데, 여기 티어 다이아 2입니다, 2. 자, 1레벨에는 Q를 여기다가 빨고 시작하세요. 도벽 후반에 안 좋다고요? 초반에 좋으니까 쓰는 거죠, 도벽은. 초반에 성장하기 위한 눈이에요.
퍼스트 블러드.
카서스 정글 대 신짜오 정글이면 사실 초반에는 카서스가 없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라이너들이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우리 팀은 왜 맨날 질까, 여러분들? 나 뭔가 이상해. 이거 뭔가 있어. 라이엇의 음모야, 내 생각에. 자, 돈 뜯어주세요, 이렇게. 나왔어, 전멸세야. 아, 이거 너무 오반데, 진짜? 오바갱인데? 하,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상대팀? 둘 다 전멸 빠졌거든요?
돈 뜯어주세요. 지금 CS 차이도 제가 더 유리. 나 뭐야? 나 장갑 왜 갔어? 아, 님들 저 템 잘못 산 거예요, 여러분들. <laughs> 템 잘못 산 거예요, 여러분들. 나 치명타 왜 터져? 실화야, 이거 진짜? <laughs> 내 책 어디 갔어? 평타에 치명타가 터지는 블라디가 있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님들 어떻게 하면 평타에 치명타가 터져, 블라디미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, new meta 아니야, 여러분들. 사지 마세요. 이거 잘못 산 거예요, 여러분들. 사지마. 이런 거 보고 따라하면 나 안돼. 욕먹어, 사람들한테. 와, 이 적배챔. 이 적배챔. 넌 좀 맞아야 돼, 이 적배챔. 우와, 잠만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이거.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나우스 무리 안 해? 치명타가 왜 터지냐고, 블라디미르. <laughs> 이거 원래 이제 템만 잘 샀으면 이런 일도 없었는데, 방금처럼. 원래 더 압박 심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잘못 싸와가지고 그래요. 신속의 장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신속의 장화보다는 그냥 마간신 사서 딜로 뚫을게요. 나서스 지금 멘붕 같죠? 신짜오가 top을 그렇게 풀어줬는데 솔킬 따여가지고 부들부들한 느낌일 것 같거든요. 지금 도벽으로 300원 벌었습니다. 아, 근데 원래 더 벌어야 되는데 신짜오가 갱을 안 왔으면 아마 엄청 더 벌었을 거예요. 오케이, 물려볼게요. 뒤에 카서스 온다고 하니까 잡았죠, 이거? 카서스 킬 줄게요. 이거 카서스 킬 주는 게 낫거든요. 카서스 킬 주고 이거 라인 일부러 안 밀게요, 여러분들. 갈고 라인 프리징, 이게 그 라인 프리징 같은 거예요, 여러분들. Top 같은 경우는 한번 죽었을 때 라인 프리징을 이렇게 해버리면 엄청난 손해가 발생하거든요. 이런 거 이용해가지고 top에서는 라인 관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런 라인 관리 같은 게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진짜 되게 엄청난 거거든요. 신발 받아주시고요. 피 빨면서 붙여줍시다. 나서스 블라디미르 상성 은근 블라디미르 할만해요. 나서스가 유리하다고 많이 말씀하시고 절대 못 이긴다 말씀하시는데 은근 할만합니다. 롤은 어차피 뭐 top이 혼자 하는 게임도 아니고. 돈 뺏으면서 hi? 돈 좀 뺏어주시고요.
플래시. 나서스 상대로 이렇게 무난하게 가면, 나서스는 왕기 어차피 절대 못하고요. 지금 이렇게 많이 죽은 상태에서 왕기 절대 못하고, 저한테 아까 전에 신짜오가 초반에 풀어준 거 있잖아요. 신짜오가 초반에 풀어줬을 때 나서스가 무리해가지고 죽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. 나서스가 그런 무리해가지고. 자, 템 사올게요. 2,500원 있죠? 벨트 뽑으면 되는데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텔 탈 수 있어. 텔 타고 마간신에 이거. 아, 못 샀네.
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밑에 터트려 주시고요. 도벽, 도벽 잡았죠. 나서스가 어차피 파밍을 하려 할 거거든요. 나서스가 파밍을 하려 할 텐데, 파밍하면 놔두면 돼요. 그냥 저도 어차피 돈으로 뺏으면 되잖아요. 맞죠? 여러분들? 가는 중. 잡았고요. 도벽! 나이스. 와, 돈 잘 벌린다. <laughs> 여러분들 도벽 개꿀. 도벽 1tier냐고요? 도벽도 상황에 따라서 1tier가 될 수 있어요. 저 이번 판에 돈을 별로 못 벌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맞아요. 뽀삐, 사이언 이런 애들 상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피 한 번만 빨고. 우리 팀 뭐야? 또 다 죽었어. 빠지겠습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깝치죠 얘네? 궁 있냐? 오케이.
파괴했습니다.
야, 궁 왜 안 열어줘? 궁 열어줘, 궁. 아이씨. 야, 카서스 궁 연다면서, 이씨. 아, 왜 안 여냐? <laughs> 저거 잡아줄 수 있는데. 궁 여냐. 맞네, 이즈리가 잘 컸네요, 여러분들. 다음번에 플래시 써가지고 이제 잡을게요. 저 군대 갔냐고요? 아직 안 갔죠, 저도. 아씨, 나서스 세약 너무, 너무 길어, 세약.
<laughs> 아, <laughs> 나서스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엽네. <laughs> 멍멍이. <laughs> 저 21살입니다, 여러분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
전장의 더블 제압되었습니다.
어디까지 도망가는데? 플래시가 없어서 이번 턴에는 이즈리얼 못 잡아줄 것 같아요. 이즈리얼이 앞비전하지 않는 이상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
궁극기 두 개 깔았는데 사람 사라졌죠? 이거 빨리! 우와! 으, 악, 윽, 악, 윽, 액. <laughs> 나이스. 좋구요. 도벽 블라디도 좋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사실 도벽 블라디라서 잡은 건 아닌데 초반 단계 때 나서스랑 성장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져가지고. 자, 템 사올게요, 여러분들. 모렐로 지팡이. 아, 모렐로 노미콘. 아, 내 눈. <laughs> 나서스 선생님 귀여우시네. <laughs> 나서스 진짜 요즘 엄청 잘 나오는 챔피언 중에 하나거든요.
처치했습니다.
되게 좋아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서스 상대할 땐 도벽 들어보세요, 여러분들. 도벽 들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선생님, 선생님! 도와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선생님, 선생님.
가엔나
잠깐만, 선생님들. 너무 아파요.
평화가 함께하시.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새루 유튜브 만세. <laughs> 만식
마지막에 그 블라디까지 나왔거든.
<laughs> 누가?
아, 카서스가 아, 그 새루가 그 블라디까지 나왔는데 끝났어.
아, 나이스. <laughs> 만식님이 새루님 잘한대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Pentakill 맞아. 비공식 펜타였는데 방금 왜 pentakill 안 떴을까? 아쉽네요. Pentakill 볼래 했는데. 딜량은 요정도. 와, 카오스보다 딜 잘 넣었네? 신기한데? 난입 블라디 새루 본 것 같음. 오, 맞아. 그 사람 잘하던데.